편히 잠들고 싶다. 금병산은 형세가 비단 병풍이 들려있는 것 같이 아름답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다. 원창 고개에서 능선을 타고 금병산을 넘어가는 길은 부드러운 흙길로 춘천시가 훤하게 내다보인다. 춘천 쪽으로 경사면에는 나무 사이를 붉은 비닐끈으로 묶어놓은 곳이 여러 곳 있다. 허술하게 묶어놓은 것을 보면 위험을 막기 위한 표시가 아닌 것 같다. 궁금증을 안고 산을 오르는데 전사자 유해 발굴 예정지라는 노란 리본이 나풀거리고 있다. 육이오 때 치열한 격전지가 아닌가. 남쪽은 높으며 경사가 급하고 나무가 없어 적을 관측하기 좋은 전투 장소였다. 산에 오르는 사람은 이곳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아무도 관심을 두지 않고 지나친다. 활짝 피어보지 못한 생이 구석진 응달에 묻혀있으니 얼마나 억울하겠나. 전사 통지서로 사망신고를 한 부모의 가슴은 또 오죽하겠나. 시신이라도 확인해야 죽음을 믿을 수 있지 않은가. 양지 바른 곳에 묻어주기는커녕 시신도 찾지 못하였으니 부모된 도리로 어떻게 눈을 감을 수 있겠는가. 경사진 면은 나무가 무성하여 어두침침하다. 등성이로 오르는 골바람 소리가 넋을 부르는 소리 같아 섬뜩해 걸음이 빨라졌다. 매주 화요일은 백이보충대로 봉사간다. 통로 옆에는 흰 천을 편 테이블 위에 녹슬고 찌그러지고 색바랜 전사자들 유품이 전시되어 있다. 엠원총, 인식표, 단추, 계급장, 명가 마크, 칼, 전투화, 수통, 반합, 면도용품, 동전, 도장, 안경, 시계, 라이터. 주인은 이미 백골이 되었으나 몸에 지니고 있던 유품은 세월의 무게를 안고 세상에 나와 그날의 아픔을 전해주고 있다. 유품마다 애절한 사연이 담겨 있을 것 같아 가슴이 짠하다. 옆 천막 안에서는 전사자 소재에 대한 제보나 증언, 유전자 사료 채취를 하고 있다. 그동안 지형이 바뀌고 개발되고 숲으로 변했으니 전사자 찾기는 힘들겠다. 생생한 증언이 많은 도움이 되며 유전자 정보가 있어야 전사자들이 가족 품으로 돌아갈 수 있다. 신원 확인을 위해서 전사자의 친가나 외가 팔촌까지 참여하여야 한다.
전사자 유해 발굴은 이천 년부터 시작되었다. 산야에 묻혀있는 십삼만 명의 유해 중 약 팔천오백 구의 전사자 유해가 발굴되었으나 신원을 확인하지 못해 가족 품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다. 육이오 때 춘천은 치열한 격전지였다. 시민 소위가 옥산포에서 대전차 특공대를 편성해 육탄전을 벌인 옥산포 전투, 연대 병력을 저지시킨 산홍동 전투, 봉의선을 방아선으로 편성된 춘천 애국청년단, 경찰로 구성된 소양강 전투가 춘천의 삼 대 전투며 삼 일 동안 적의 전, 병력을 지연시킨 최초의 승리 전투다. 북한 이 군단은 춘천 점령 후 서울 동북부를 목표로 가평으로 향했고 한편은 북한강을 따라 남하하다가 좌측 금병산을 파고들었다. 원창곡의 전투로, 전투로 서울 사수에 실패한 국군은 주력 부대를 수습할 수 있는 시간을 얻게 되었다. 전장에서 목숨을 잃은 용사들은 차디찬 땅속에 묻혀있다. 전사자들을 발굴한 후 예의를 갖춰 국립현충원에 안장하는 것이 후손이 해야 할 일이다. 이곳에 묻힌 당신들 덕분에 우리가 편히 살고 있습니다. 묵념을 올리며 지나가는데 편히 잠들고 싶다는 넋들이 발길을 따라오고 있다.